네, 안녕하세요, 월하입니다. 네, 아까 1편을 마쳤었죠? 그럼 2편 들어갈게요. 아까 떨어져가지고 일단 킬 눌러서 빠르게 받아. 둔둔둔둔둔둔둔둔둔. <clears throat> 부금이 없으니까 좀 재미가 없다. 지금 브금 쓰는 컴퓨터가 좀 오류 일어나서 지금 브금을 못 써요. 뭐야? 브리지? 뭐 어쩌라는 겨? 체크포인트. 오, 렉 심하다, 렉 심하다. 여기서 체크포인트 하라네요. 하죠, 체크포인트. 올라갈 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어? 잠깐만, 야, 함정에 걸렸어. 잠깐만. 야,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이거 잠깐만, 나 함정 걸렸어. 근데 이건 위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이거 하늘 날아야겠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다 스폰 포인트 다시 찍고 가죠. 오, 야, 이거 끊어진 다리 재밌는데. 네, 모든 거에는 이제 꼼수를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저 꼼수를 안 쓰겠어요. 네, 잠깐만, 잠깐만. 야, 맵 짱 잠깐, 맵 넓은데? 야, 맵 넓네? 저희가 끝인가? 아니, 저기 더 있는데? 이거 왜 이리 많어? 야, 맵 많네, 은근? <clears throat> 야, 맵 많어. 야, 아가? 야, 이거 내려가는 점프맵은 좀 이거 그런데? 아, 세 칸 달았어. 코너링! 살았다. 점프 다운. 저 왜 해야 돼? 오류됨. 야, 오류래. 시프트 때문에 죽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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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은근 어렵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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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링! 헛! 야, 야, 뭐야? 뭐야, 이거? 이런. 이런, 아, 진짜. 아, 이거 더 어렵네. 저기서. 으아.
으아! 야, 아프다. 아픈데 멀리 갔네. 자, 점프 다운. 아까랑 똑같이 안 죽는다! 네. 네, 일단 더 가죠. 네, 일단 여기 뭐야? 내려가는 건가? 여기 뭐야? 점프해야구나. 네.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잠깐만, 이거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거? 네. 네, 그럼 일단 여기서 2편 마치겠습니다. 2편 마칠게요. 그럼, 뿅.